저는 런던 임페리얼 칼리지의 혈관 외과 교수 앨런 데이비스입니다. 고혈압, 고콜레스테롤 혈증, 비만, 당뇨병 등 다양한 질환들은 다리의 혈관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수 있습니다. 이러한 질환들은 주로 다리의 동맥의 혈관 폐색을 유발하여 혈액순환 장애를 초래합니다. 다리의 동맥이 막히는 질환을 우리는 말초 동맥 질환이라고 부릅니다. 다리로 향하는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으면 발과 다리 조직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분이 전달되지 않으며, 이로 인해 환자들은 통증과 불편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혈액순환 장애가 있는 환자들은 종종 다리에 지속적인 통증을 호소합니다. 이러한 통증은 가만히 누워 있을 때나 수면 중에도 발생할 수 있고 보행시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다리 부위의 저림이나 감각 저하, 근력 약화, 부종, 근육 경련, 육안으로 관찰 가능한 하지정맥류와 같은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다리 부위의 원활한 혈액순환은 조직에 필요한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하고 노폐물을 제거하여 건강하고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리발티브는 종아리 근육을 정기적 자극으로 수축시켜 혈액순환을 돕는 원리로 작동합니다. 이 과정에서 심장에서 다리로 내려가는 동맥혈류를 촉진시키고 다리에서 심장으로 올라가는 정맥혈의 흐름 또한 개선하여 혈액순환이 향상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실제로 저희가 혈액순환 장애를 겪고 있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리바이티브를 활용하여 임상시험을 진행한 결과 환자들이 다리에 통증을 느끼기 전까지 걸을 수 있는 거리가 유의미하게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임상 현장에서 있었던 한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자면 이틀 전 진료실을 방문한 여성 환자의 경우 밤마다 다리 통증이 심해 침대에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침대 밖으로 내리고 있어야만 했습니다. 이는 다리에 혈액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는 환자에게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이며 심각한 경우 수술적 치료나 절단술까지도 고려해야 하는 상태입니다. 이 여성 환자의 경우 혈관 우회술과 같은 수술적 치료가 불가능한 상태였기 때문에 선택지가 제한적이었으며 가능한 옵션은 통증 완화를 위한 약물치료, 리바이티브 기기와 같은 보조적 치료 또는 최후의 수단으로 다리 절단술이었습니다. 환자는 스스로 리바이티브를 구입해 사용을 시작했고, 3개월 후 추적 진료 시밤에 나타났던 다리의 통증이 완전히 해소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